안녕하세요.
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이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.
일요일 서울 경마 예상입니다. 지난 이틀간의 실적이나 여러분의 성적은 묻지 않겠습니다. 지나간 것은 다 잊고 오늘에 충실하길 바랍니다.
일 번마 레몬킹, 기수 김정준.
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팔리는 말 옆에 있는 말과 등차 수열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번마 간바구, 기수 정정희.
저도 그것을 잊고서 여러분에게 주절거릴 때가 많은데 지나고 나면 저에게 욕을 합니다.
삼 번마 퍼지루비, 기수 조한배.
남에게 떠들지 말고 니나 지켜라 라고 지거리곤 합니다. 여러분은 실천을 하시길 바랍니다.
사 번마 캡틴 뮤직, 기수 임다빈.
그래도 예상은 올려볼게 해라. 서울 일 경주 열두 마리나 출전합니다. 구육 등급 천이백 미터 별정 A 일반 경주고요.
오 번마 용암스타, 기수 마이야.
레이팅은 없으라. 이 세 성별 연령 오픈 루키들의 뜀박질입니다.
육 번마 엔젤 더스트, 기수 장추열.
이번 경주의 기록이 좋은 말은 사 번 프리타임입니다. 천이백에서 이런 기록이 변수가 없다면 일 분 십오 초대는 나옵니다.
팔 번마 맥스 라이트닝, 기수 문정균.
저는 이놈으로 축을 가져가니 여러분의 생각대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
칠 번마 우마나치와 해리카신 기수입니다.
후착으로는 오 번 이스트 강적, 십 번 세인트 위너, 십이 번 글로리킨, 일 번 브리세계 이렇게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.
팔 번마 맥스 라이트닝, 기수 문정균.
여기서 복승은 사, 오, 십 번 중에서 하심이 좋을 것 같고 어제와 같은 경기의 흐름이라면 일 번은 버려도 좋습니다.
구 번마 캔버스 앤드, 기수 조자리.
일 번이 팔린다. 십이를 생각하시고 십이가 팔리면 이를 생각하세요.
십 번마 한샘 그레이스, 기수 이동호.
흐름이 어제와 같다 생각하시면 이 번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.
십일 번마 레전드 탄생, 기수 김동수.
서울 이경주 열두 마리 뛸 거고요. 혼사등급 천이백 미터 별정 A 일반 경주고 레이팅은 영에서 오십 루키들의 경주입니다.
칠 번마 우마나치, 기수 해리카신.
이번 경주도 어제와 같은 흐름으로 생각하고 저는 축으로 십일 번 스톤 크라운을 챙깁니다.
이상 소개해드린 말과 기수들이 서울 이경주에 출전합니다.
다음으로 푸르칸 기수가 기승하는 칠 번 구체강, 다음으로는 일 번 팔라티노 이용호 기수가 기승하는데 잘 뛰댕기면 천이백에서 일 분 십사 초대나 십오 초는 나올 것 같아요. 못하면 십육 초. 이렇게 시마리를 앞에 세우고 팔 번 관악산 블랙과 삼 번 아트캐쳐는 뒤로 세우고 여기서 이변이 있다면 뒷심 좋은 이 번이 어찌 될랑가는 물것습니다. 정리를 합니다. 십일, 칠, 일 번의 경합으로 보고 여기에 틈새 공략은 팔 번과 삼 번.
서울경마공원 마감
이 번은 여러분이 기억나시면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. 삼 경주 열한 마리 출전, 공육 등급 천삼백 미터 별정 A 일반 경주고요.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의 복승으로 본다면 삼 번 비케이벨, 칠 번 초코뷰티, 구 번 드래곤 K, 사 번 한우리 이렇게 봅니다. 여기서 한 마리를 더 가져간다면 일 번 불국시대입니다. 축을 선정한다면 저는 삼 번 비케이볼을 가져갑니다.
서울 사경주 아홉 마리 출전 구고 등급 천칠백 미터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일에서 삼십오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에는 사 번 엠케이리, 육 번 스마트월드, 일 번 라온히트맨, 구 번 엘리트보스 이렇게만 가지고 갑니다. 칠 번과 팔 번은 여러분이 선택하십시오. 서울 오경주 열한 마리 출전 국사 등급 천사백 미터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일에서 오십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삼 번 천마평정, 십 번 플라잉 카라반, 일 번 스마트별 이렇게 세 마리를 강하게 보고 뒤로는 사 번 미스 윈스타와 오 번 아르고 공주를 봅니다. 칠 번은 드와봐야 돈도 안되고 버려버릴라니 여러분이 알아서 주워가시길 바랍니다. 서울 육 경주 여덟 마리 출전 혼사 등급 천육백 미터 핸디캡 제십삼 회 스포츠 월드배 레이팅 영에서 오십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
서울 경마공원 마감 오 분 전입니다.
이 경주는 생각 없이 칠 번 프린스데이를 축으로 가져갑니다. 후착은 네 마리 중에 맘에 드는 놈으로 거시길 바랍니다.
일 회 들어오시면서 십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배당도 안 나오는 이런 경주를 씨잘데기 없이 왜 하는지 모르겠슈. 서울 칠 경주 열 마리 출전 혼 삼 등급 천이백 미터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일에서 육십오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이기든 말든 저는 이 번 벨록스 보이를 가져갑니다. 저하고 친인척 관계는 아니지만 하여간 가져갑니다. 후착으로는 십 번 한강보스, 사 번 에클레어 퓨리, 삼 번 행복한 문막 이렇게 시마리를 넣고 안 가져가면 서운한 구 번 도깨비를 가져갑니다. 서울 팔 경주 열한 마리 출전 국삼 등급 천팔백 미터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일에서 육십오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육 번 자이언트 스텝을 축으로 이 번 스톰브레이커, 삼 번 맥을데이, 오 번 클럽디, 사 번 럭키파티 이렇게 네 마리를 가져갑니다. 도전마를 볼라치면 삼 번 맥을데이를 봅니다. 선행 나가서 뒤지든 살든 가지고 갑니다.
서울 구경주 이 등급 천사백 미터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일에서 팔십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정경주 사 착을 하고 이번 경주는 우승을 노릴 것 같은 칠 번 천지강풍을 축으로 가져갑니다. 도전마로는 칠 번과 등차 수열인 이 번 장산 포이즌을 가져갑니다.
서울경마공원 마감 삼 분 전입니다. 곧 발매가 마감됩니다.
이렇게 일요일 서울 예상마번을 올려드렸습니다. 저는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미흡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이 채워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커피값은 후불인 것 아시죠? 정보란에 금고 있으니 잊지 마시고 채워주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